안녕하세요. 계단 오르기 오십육 일차입니다. 어, 여러분은 시급 얼마에 일하고 계세요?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은 계산하는 게 어렵지 않을 거고, 직장인들은 계산이 좀 복잡하시겠지만 그래도 대충 아, 내가 한 시간 일해서 대충 얼마 버는구나 대충 생각하며 아, 사실 텐데요. 저도 뭐 투잡이긴 하지만 그렇게 시급이 대단하지 않거든요. 에휴, 뭐 제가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삶을 살진 않아서요. 아, 이십 대 땐 그 일이 맞는 것 같았어요. 돈을 쫓는 것보다는 아, 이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게 아, 멋있으니까. 근데 이제 어, 제 선택의 결과로 어, 제 와이프랑 이제 자녀가 좀 고생, 고생을 많이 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요. 아, 그런 면에서는 차라리 독신으로 혼자 살았어야 됐는데 어떻게 결혼을 했네요. 아이도 낳고. 그러니 이제 책임을 다 해야죠. 잘 해야죠. 근데 이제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은근은근 게으름이 깊이 스며들어 있어서 무슨 그런 시간 낭비를 잘 하는지. 사실, 어, 사업가분들이나 굉장히, 어, 성공적인 소위 그런 삶을 사는 분들은 시간을 정말 아끼잖아요. 돈보다 시간을 더 아끼던데요. 어, 이렇게 열심히 절제된, 예, 꾸준한 삶을 살았으니까 거기에 이제 운까지 더해져서 좋은, 예, 결실을 맺었던 거겠죠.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정말, 어, 이제 아, 가족을 고생시키지 않을 거라면, 않기로 했다면 제가 좀 변해야 되는데, 그럼 시간 귀한 줄 알아야 되거든요. 늦은 만큼, 남들보다 늦은 만큼 더 시간을 아껴서 이제 투자, 투자래. 투자가 아니라 도전해야 되거든요. 기회가 몇 번 없을 수 있잖아요. 이 사십 대, 오십 대 그런 나이는. 예, 그래서 정신을 차리려고 막 발버둥을 쳤는데 잘 안 됐었어요. 계단을 오르면서 생각해보죠, 또다시. 나는 시급 몇만 원짜리 삶을 살길 원하는가. 실제로 십 분, 한 시간, 하루에 가치, 그것을 돈으로 매긴다면 얼마짜리로 생각하고 있는가, 스스로를 얼마만큼 시간이 귀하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값을 매기고 사는가. 어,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어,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그 중에 이런 식으로 가치 판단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어떤 일을 외주를 줄 것이냐, 딴 사람에게 맡길 것이냐, 돈을 써, 돈을 써서, 아니면 내가 직접 할 것이냐, 이런 것을 판단할 때 자기 시급이랑 비교를 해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 시급이 십만 원이라고 치면 어, 뭔가 집에 수리해야 될 게 생겼어요. 사람을 불러서 싱크대가 고장났다고 해볼게요. 근데 그 싱크대를 고치는데 어, 재료값이랑 내가 그걸 고치는데 어, 드는 시간 이런 걸 다 합쳤을 때 어, 한 십오만 원 들어간다고 해볼게요. 재료값 오만 원, 어, 그거 고치는데 한 시간. 그러면 사람을 불러서 처리한다고 해볼게요. 사람을 부르면 팔만 원에 공임비 삼만 원, 재료값 오만 원에 이렇게 해서 팔만 원에 처리해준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한 시간에 십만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십오만 원 대 팔만 원이잖아요. 당연히 사람을 불러서 처리하겠죠. 그리고 나는 그 시간에 더 가치 있는 일을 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게 합리적인 판단이겠죠. 그런 거예요. 내가 십 분에 만 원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어, 한 시간에 십만 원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하루에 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게 정말 그렇게, 어, 생각한다면, 그렇게 마음먹고 살아간다면, 그런 사람이 시간을 과연 허투루 쓸까요? 낭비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굉장히 시간을 금같이 여기면서 살아갈 거예요. 아, 저도 그렇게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꾸 까먹는데 십 분에 일만 원, 한 시간에 십이만 원, 하루에 백만 원, 그냥, 어, 대충 계산해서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 계산을 예, 해서 그렇게 판단을 내리고 사람을 써야 되는 건 쓰고 외주를 줘야 되는 건 주고 내가 해야 되는 건 하고 그렇게 시간을 아끼면서 예, 의미 없고 쓸모없는 것에 낭비하지 말고 굉장히 밀도 있게 알차게 시간을, 남은 시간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사십 년 가까이 많은 부분에서 낭비가 예, 발생했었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껴야 하는 처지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남은 시간은. 그럼 분명 뭐 엄청난 그런 성공은 아니더라도 제 가족들을 지나치게 빈곤하게 고생시키지는 않는 그런 정도는 되겠죠? 여러분은 자신의 시간에 어느 정도의 가치를 부여하고 계세요? 스스로를 얼마짜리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굉장히 스스로를 가치 있게 여기셨으면 좋겠어요. 귀하게 여기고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방향으로 자신의 몸이든 마음이든 뭐 자기 개발을 하는 것이든 일을 하는 것이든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든 무엇이든 보석처럼 귀하게 여기면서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쓰게 되길 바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